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이탈리아 여행을 도와드리고 싶은 이상호 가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이탈리아 알프스 돌로미티 2025년 여름철 케이블카 운행 정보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탈리아 지도가 이렇게 생겼고요. 북동쪽에 위치한 이 빨간색 점선 직사각형 안에 위치한 서쪽의 볼차노, 동쪽의 코르티나, 자, 여기 구역을 이탈리아 알프스 돌로미티 지역이라 부르고 있죠. 제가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는 지도입니다. 돌로미티는 면적도 넓고 여름철에 운행하는 케이블카 리프트 합치면 대략 140개 정도 됩니다. 그 140개를 다 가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번 이제 접근성이나 이런 것들, 그리고 많은 관광객분들이 찾는 곳을 10군데를 추려냈습니다. 그걸 지난 시간대에 이 번호를 1번부터 10번까지 매겨서 돌로미티 여행 코스 베스트 10이라고 영상을 업로드 해드렸죠. 이 외에도 다양한 돌로미티 관련 영상을 지금 몇 년째 계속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돌로미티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난 영상들도 한 번씩 쭉 살펴보시면 여러분 여행 계획 세우실 때 분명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그리고 유튜브 채널 메인 페이지에 링크가 하나 걸려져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다양한 포인트가 연결되어 있는데 그 중에 이탈리아 투어 추천, 여기 관광 명소를 클릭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화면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돌로미티 여행 코스 베스트 10 영상과 함께 구글 이제 지도가 하나 링크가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주기적으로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가끔씩 들어오셔가지고 또 업데이트 된 거 없나 한 번씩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케이블카 탑승 위치와 버스 정류장 위치, 주차장 위치, 기타 등등을 제가 일일이 이렇게 업데이트하고 있으니까 한번 여행 준비하실 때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릴 만한 사이트는 이제 공식 홈페이지죠. 돌로미티 슈퍼 서머 카드라고 해서 우리가 놀이공원에 가면 자유이용권이 있듯이 이 돌로미티 지역에 있는 수많은 그 케이블카와 이 리프트를 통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통합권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공식 사이트고, 그리고 이것도 여기 사이트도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구역이 어떤 케이블카가 몇 월 며칠에 오픈하고 이제 언제 종료되는지 이 공식 사이트에서 꼭 한 번 더 체크하시는 것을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케이블카라고 이제 통칭해서 부르고 있지만 이탈리아 내에서는 크게 세 가지로 분류해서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케이블카는 푸니비아라고 표현하고 있고, 세조비아는 이게 체어형 리프트죠. 네, 앉아서 갈 수 있는 스키 리프트라고 부르는 이거를 이탈리아어로 세조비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푸니콜라레는 이렇게 공중에 둥둥 떠 있는 건 아니지만 여기 비탈면에 기차처럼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위에 올려주는 뭐 이런 상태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구글 지도에서 검색을 해보셨을 때에 이탈리아어로 푸니비아로 표현되어 있는지, 세조비아로 표현되어 있는지, 푸니콜라레로 표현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이런 형태가 준비되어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자, 다시 지도로 돌아와서 여기 큰 덩어리를 조금 쪼개봤습니다. 임의로 돌로미티 서부 지역, 중부 지역, 동부 지역으로 구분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공식 홈페이지 내용을 참고해가지고 날짜를 쭉 정렬해 봤습니다. 자, 이거를 스크린샷 또는 이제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 두셔도 좋고요. 제가 하나하나 간단히 좀 주요 부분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서쪽부터 한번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대중교통으로 여행하시는 분들이 거의 한 열의 아홉 정도 되죠. 90% 정도는 이 볼차노라는 마을로 오게 됩니다. 여기에 기차역이 있기 때문에 로마, 피렌체, 밀라노, 그리고 이제 베네치아, 여기서 이제 대도시 관광을 하시다가 내가 돌로미티 지역을 한번 보고 싶다면은 대부분은 볼차노 쪽으로 이렇게 오시게 되는 거죠. 기차 타고 오시는 분들은. 자, 볼차노 마을에도 미니 케이블카를 타고 소프라 볼차노 올라온 다음에 꼬마 기차를 타고 옆으로 이동해서 버스를 타고 또 올라가면 Renon 케이블카라는 곳을 탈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이었죠. 2024년 8월에 촬영한 영상이 있으니까 내가 혹시나 볼차노 마을에서 한 반나절 정도 또는 하루 풀 일정이 있다. 그러면은 볼차노 마을 뒷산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뒤에 있는 이 Renon 케이블카 쪽도 한번 고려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아쉽게도 여기는 돌로미티 슈퍼 썸머 카드에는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Renon 케이블카를 별도로 구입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나름 꼬마 기차도 탈 수 있고 여러 가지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날씨 좋은 날에 한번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오르티세이 마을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숫자를 1번, 2번, 3번 해놨는데 이쪽을 레쉬에사, 푸니콜라레, 그리고 1번과 2번은 1번은 세체다 케이블카, 2번은 알페디시우시 케이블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르티세이 마을로 오시는 분들은 여기에 따라서 일정을 최소 반나절씩 투자하시면 좋습니다. 오전에 세체다, 오후에 알페디시우시 이런 식으로요. 네.
아니면 좀 나는 여유 있는 여행을 원한다 하면은 오전에 세체다 갔다 와서 오후에는 오르티세이 마을 구경한다거나 그렇게 계획을 자유롭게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날짜를 쭉 추려왔는데, 자, 오늘이 5월 15일이거든요. 영상 촬영하고 있는 지금이 5월 23일부터 자, 오픈 예정이고 11월 2일 날 이제 마감, 네, 세체다 케이블카, 그리고 그 레쉬 여기 그 콜라이저 요거는 같은 날짜인데 날짜가 조금씩 다르죠. 페르메다 리프트 같은 경우에는 6월 21일, 제가 그래서 여기에 또 표현을 해놨습니다. 6월 21일부터 9월 21일까지. 그래서 제가 영상을 또 이렇게 저희가 촬영했던 것들을 걸어 놓긴 했는데, 만약에 여러분이 6월 초에 방문한다 그러면 페르메다 리프트가 없기 때문에 이 세체다 쪽 올라가서 도보로도 걸어 내려갈 수 있습니다. 도보로 쭉 내려가서 콜라이저 케이블카 타고 산타 크리스티나 마을로 내려간다든지, 이렇게 좀 계획을 케이블카 리프트 일정을 고려해서 계획을 세우셔야 된다는 거죠. 네. 그 날짜 한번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리고 세체다에 올라가면 대략 이런 풍경이 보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사진도 좀 첨부를 해놨는데, 내가 여기에 올라갔을 때 어떤 풍경이 보일지에 대한 그 기대값이 있죠. 예, 보통은 이런 모습입니다. 구름이 좀 있는 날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돌산이 병풍처럼 둘러쳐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장엄한 풍경이 보입니다. 세체다에서 바라본 풍경이고요. 저기 멀리 사소룽고를 배경으로 또 사진도 찍을 수 있습니다. 이곳이 페르메다 리프트고요. 리프트를 타고 쭉 내려가면 가볍게 커피 한 잔 그리고 식사할 수 있는 산장들이 곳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걷다 보면 만나는, 우리로 치면 오두막 같은, 이런 곳에, 주막 같은 이런 곳에서 잠깐 쉬었다 갈 수도 있는. <clears throat> 트레킹 난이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남녀노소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페르메다 리프트까지만 타고 다시 거꾸로 세체다 쪽으로 내려가셔도 되고, 아니면 콜라이저 케이블카를 타고 산타 크리스티나 마을로 내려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제 산타 크리스티나 마을로 내려오시면 여건이 되시면, 시간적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여기 몬테파나 리프트를 타고 사소룽고 쪽 느낌도 한번 보셔도 좋고요. 나는 그냥 좀 여유 있는 일정을 원한다면은 이대로 버스를 타고 오르티세이 마을로 복귀하시면 됩니다. 네. 자, 산타크리스티나 마을에서 올라갈 수 있는 이 숫자 1, 2, 3, 4 포인트 케이블카 운행 일정도 다음과 같이 제가 정리를 해놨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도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는 알페디시우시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돌로미티 서부 지역에서 굉장히 많이 선택하시는 구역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오르티세이 마을에서 올라오시게 되면 여기도 이제 다양한 트레킹 코스가 있는데 여기 빨간색 점선으로 되어 있는 짧은 코스, 요렇게만 그냥 1시간 정도 둘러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아예 가로로 서쪽으로 가서 시오시 마을 쪽으로 내려간 다음에 버스를 타고 복귀하는 요렇게 한 두세 시간짜리 코스도 있습니다. 또는 한 10시간 정도 하루 일정을 풀로 써가지고 숫자 3번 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밑에 티레스 산장까지 트레킹하고 이 파노라마 리프트 쪽으로 내려와서 시오시 마을로 가는 그 중급 코스도 있습니다. 그래서 짧은 코스 1시간짜리 또는 두세 시간짜리 또는 10시간짜리 코스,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루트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각각의 케이블카와 리프트 오픈하는 시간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방문하시는 시기에 따라서 계획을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리프트들은 주로 6월 중순에 또는 이렇게 6월 초에 오픈을 하니까 참고하시고, 여러분이 7, 8월에 오시면 이게 모두 오픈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좀 시즌 초반이나 막바지에 오시는 분들은 이게 끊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걸 잘 고려해야겠죠. 네. 자, 이렇게 시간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가지 보면은 이제 방문하시는 시기마다 예를 들어서 6월 7일부터 8월 2일까지 파노라마 리프트는 08시 30분부터 17시까지, 그리고 8월 3일부터는 1시간 더 연장되죠. 9월 6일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세부적인 내용도 함께 체크하시면 여러분이 어떤 리프트, 어떤 케이블카를 탈지를 미리 계획 세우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여기는 짧은 코스 1시간짜리 코스고요. 구글 지도상에서 이렇게 여기 viewpoint에 가면은 사진이 어떤 식으로 보이냐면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보여요. Viewpoint 쪽으로 가면. 네. 그리고 2시간이나 3시간 정도 넉넉히 그냥 쭉 걸어가면 1시간 23분인데 중간중간 사진도 찍으시고 잠깐 쉬었다 가시고 하면 보통 두세 시간 정도 걸립니다. 난이도는 어렵지 않아요. 평평하기 때문에 이렇게 쭉 가실 수 있고 대략 6km 정도를 걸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보이는 풍경은 이렇게 멀리 사소룽고도 보이고 이 왼쪽으로 내려가는 길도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게 되면 이 풍경을 만나게 되는 거죠.
여기는 알솔레 리프트를 타고 밑으로 내려갈 수 있고요. 그리고 알페디시우시는 이런 야생화가 이 넓은 들판에 피어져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배경으로 이제 사진 찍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야생화가 피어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로젠가르텐 트레킹이라고 해서 저희가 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는데, 이거는 까레짜 호수와 로젠가르텐, 이탈리아로 까티나초라고 부릅니다. 그와 관련된 이제 리프트와 케이블카 운영 날짜를 한번 보시면 되는데, 여기 그 까티나초 케이블카를 타는 게 뒤에 마감 날짜가 조금 아직 불확실해요. 여기 밑에 물음표를 해놨죠. 여기 하나 더 적혀 있어야 되는데 아직 이건 업데이트가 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10월에 방문하신다면 여기를 공식 홈페이지에서 요걸 한번 더 체크하셔가지고 운행을 하는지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로젠가르텐, 이탈리아로 카티나초, 네, 여기 뒤에 있는 산 이름을 로젠가르텐이라고 표현합니다. 돌산. 그래서 케이블카 올라가면 바로 이런 풍경이 펼쳐져요. 그래서 여기 산장에서 뭐 가볍게 식사도 할 수 있고, 아니면 여기 주변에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셔도 되고, 저처럼 그냥 트레킹을 하셔도 됩니다. 까레짜 호수 방향으로. 이건 여러분 컨디션 고려해서 하시면 돼요. 제가 걸어갔던 길은 요런 숲길이에요. 네, 숲길을 통과해서 이 사진 속에 왼쪽 위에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에 올라가면 산장이 있습니다. 요걸 건너가면은 까레짜 방향이 되는 거죠. 뭐 이런 풍경. 그 파올리나 리프트를 타고 내려가서 밑에서 대략 한 30분 정도 산책하듯이 가면은 까레짜 호수를 갈 수 있구나, 이렇게 보시는 이런 트레킹 코스도 있습니다. 네. 자, 돌로미티 서부 지역의 주요 포인트들을 설명드렸고요. 이 중부 지역의 포인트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중부. 그리고 위에 브루니코는 사실 뭐 북중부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뭐 동부에 포함시키기도 하는데 여기서 함께 언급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브루니코 마을에서 기차역에서 버스를 타고 조금만 가면은 요 케이블카 탑승 지역이 있습니다. 여기는 5월 17일부터 11월 9일까지 굉장히 오랜 기간 운영을 하죠. 네. 산 위의 박물관이라고 이름을 지어놨는데 MMM, 네, 그리고 루멘 이렇게 박물관이 두 개가 위에 있습니다. 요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네. 그리고 저는 이제 겨울철 사진, 여름철 사진이 지금 남아있는 게 없어서 겨울철 사진을 업로드 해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렇게 산 위에 조그만 박물관이 있습니다. 산 위에 박물관, 케이블카 올라와서 도보로 조금만 걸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루멘, 되게 특이하게 건물이 지어져 있죠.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공간이 식당 겸 뭐 가볍게 뭐 맥주나 음료 마실 수 있는 멋진 곳입니다. 앞에 풍경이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두 군데 뭐 박물관도 볼 겸 가볍게 식사도 할 겸 앞에 전망을 보면서 드시면 아주 좋겠죠. 요런 느낌이에요.
겨울철에는 해가 좀 빨리 지기 때문에 이렇게 노을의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맥주 착 먹을 수 있고, 네, 이런 모습. 그리고 중부 지역, 이 돌로미티 지역에서 가장 높은 봉우리가 마르몰라다. 네, 3265m. 네, 여기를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실 수 있죠. 근데 여기는 차가 있는 분들이 접근하기가 좋고 대중교통으로 가시기는 조금 힘든, 중부 지역 자체가 보통은 불가능한 건 아닌데 대중교통으로 가기는 조금 어렵죠. 네, 시간도 배차 간격 맞춰야 되고, 아무튼 렌트카로 여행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라고 함께 첨부를 해드렸습니다. 6월 7일부터 9월 21일까지 이렇게 시즌이 조금 길진 않습니다. 네. 올라가면은 근데 이게 3000m 이상부터는 개별적으로 조금 차이는 있지만 고산병 증세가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케이블카를 총 3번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 중간에 조금 어지럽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하시면은 빠르게 하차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괜히 무리하시는 것보다. 물론 이제 남녀노소 반려견도 올라오는 곳이긴 한데 개인의 건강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고려하셔서 날씨 좋은 날에 내가 돌로미티의 가장 높은 봉우리를 한번 올라가 본다. 예, 요런 풍경이 펼쳐져요. 네. 3000m 위 같은 경우에는 한여름에도 눈이 잘 녹지 않는 구역도 있기 때문에 그런 모습도 함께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이런 식당도 있고요. 그 옆에 주변의 풍경을 바라보면서 가볍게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좀 인기를 끌고 있는 게 여기 2인용 케이블카가 있습니다. 이게 원통형으로 돼가지고, 네, 포르첼라 사소룽고라고 부르고 있고 검은색 숫자 1번이죠. 그리고 포르도이, 예, 이렇게 해가지고 각각 운영하는 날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2인용 원통형 그 케이블카는 6월 12일부터 10월 14일까지, 그리고 사스 포르도이는 이제 5월 23일부터 11월 2일까지, 이렇게 구역마다 날짜가 다 다르다 보니까 여러분이 가고 싶은 포인트를 일일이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나는 이걸 기대하고 갔는데 이게 운영을 안 하고 있으면은 조금 슬프잖아요. 그죠? 네. 그 2인용 케이블카는 이렇게 올라가고요. 예, 여기 밑에서 탑승하고 올라오는데 이 케이블카는 신기하게 완벽하게 정차하진 않아요. 계속 돌고 있거든요. 밑에서 관리자분이 속도를 살짝 늦춰줍니다. 그때 빠르게 후다다닥 올라타고 내릴 때에도 미리 준비하고 계셨다가 문 열고 후다닥 내려야 되는, 예, 그런 케이블카.
올라오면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죠. 역시나 2000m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런 풍경이 펼쳐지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게다가 여기도 식당이 있어요. 여기서 가볍게 맥주 한 잔 드시거나 커피 한 잔 드시면 아주 좋겠죠. 운전하시는 분은 이런 거를 드실 수 없으니까 좀 아쉽긴 한데, 혹시나 누군가가 운전을 해주시는 분이 따로 계시다면 이렇게 여러분이 좀 여유를 좀 더 느끼다 가실 수 있는, 운전하시는 분은 뭐 스프라이트라든지 아니면 물이라든지 이런 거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스포르도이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거의 해발고도 3000m에 가까운 아주 높은 지대입니다. 그래서 올라가게 되면 밑에가 이런 풍경이 펼쳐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 돌산의 장엄함을 또 느낄 수 있는 아주 멋진 포인트니까 차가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돌로미티 동부 지역이 조금 날짜가 지금 애매한데, 안 그래도 이것 때문에 제가 지금 케이블카 운행 정보 좀 업데이트 해달라고 요청이 많이 들어왔었는데 그동안 미루다가 이게 세부 일정까지 업데이트 되진 않았더라고요. 이 카테고리가 있는데 카테고리에는 5월 30일부터 10월 26일로 통일이 되어 있지만 제 경험상으로는 여기 구역마다 어떤 데는 6월부터 시작하고 어떤 데는 뭐 시즌이 다 달라요, 이게. 근데 일단은 큰 카테고리에서는 이렇게 표기는 되어 있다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특히 동부 지역 케이블카를 운행하시는 분들은 꼭 방문 전에 시간표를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정 변동의 가능성이 있으니까 공식 홈페이지를 꼭 참고해 주세요. 자, 번호를 1, 2, 3, 4 그리고 저 위쪽에 산칸디도 쪽에 5번을 제가 매겨놨습니다. 자, 코르티나 마을 기준으로 서쪽에 라가주오이와 칭케토리가 있고요. 그리고 코르티나 마을 안에 토파나 봉우리와 이제 팔로리아 봉우리가 있죠. 예, 각각의 케이블카 운행 시간을 역시나 정리를 해놨습니다. 여기 보시면 날짜가 안 적혀져 있죠. 공식 홈페이지에도. 이거를 얼른 업데이트 해줘야 될 텐데 아직은 미정입니다. 어쨌든 큰 카테고리는 5월 30일부터 10월 26일까지. 네. 라가주에 올라가면 아까 사스포르도이와 유사한 풍경인데 이런 식으로 느낌이 나와요. 여기 산장이 있고, 여기는 이제 워낙 인기 있는 산장이죠. 그래서 이제 알타비아라고 그 알타비아 그 요쪽에 그 트레킹 코스가 있습니다. 1번부터 쭉 나가는데 그 알타비아 1번에 포함되어 있는 코스이기 때문에 더 많은 관광객이 방문하시는 곳이기도 하죠. 우리나라 분들도 많이 방문하시고요. 그 개별 여행자분들은 여기 숙박을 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하루 정도는 케이블카 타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칭케토리, 네, torre가 탑이고요. 5개의 탑이라고 해서 칭케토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여기 주변에 간단한 트레킹 코스도 있고, 네, 1차 세계대전 격전지였기 때문에 그런 거 볼 수 있는 미니 참호 같은 것도 있습니다.
자, 여기도 한번 올라가시면 이런 풍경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코르티나 마을에서 올라갈 수 있는 토파나 봉우리의 풍경입니다. 여기 밑에가 이제 코르티나 마을이고 이 맞은편이 팔로리아 봉우리 쪽이죠. 네. 토파나 케이블카도 총 3단계인데 그 두 번째 단계까지 올라오시면 이렇게 레스토랑이 있거든요. 여기서 식사하시면서 풍경 보실 수 있고, 팔로리아 케이블카는 이제 토파나 맞은편에 있는데 여기 올라가시면은 여기 맞은편이 토파나 봉우리고요. 네, 요렇게 배경으로 사진을 찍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가 코르티나 마을. 다가오는 2026년 내년이죠. 동계올림픽 열리는 그런 장소가 되겠습니다. 동부 지역은 이렇게 라가주오이, 칭케토리, 토파나, 팔로리아 이렇게 코르티나 마을 기준으로 보실 수 있고, 그리고 산칸디도 마을에 있는 거는 조금 독특한 액티비티인데 펀 봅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1인용 놀이기구가 있어요. 예, 이거를 한번 이제 리프트 타고 올라가서 내려올 때는 놀이기구로 내려오는 뭐 이런 이색적인 상품도 있구나. 아직도 여기는 2025년 시간표가 업데이트 안 되어 있는데 작년 기준으로 보면 6월 7일부터 그리고 이제 10월 13일까지 운영이 되었구나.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프트 타고 올라가면 이 뒤에 돌산이 있는데 몬테 바란치라고 부르고 있고요. 여기에 이제 매표소도 있습니다. 옆에 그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여기의 특징은 어린이 테마파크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와 함께 여행하시는 분들은 꼭 추천드리는 그런 구역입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런 것들이 설치되어 있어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썬베드 같이 이렇게 깔아서 쉴 수도 있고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게 펀법이라는 놀이기구죠. 네, 이걸 타고 이게 혼자서 이렇게 쭉 내려갈 수 있습니다. 아주 어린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모님 중 한 분이 여기 탑승하시고 아이를 앞에 태우고 2인 1조로 내려가실 수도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쭉 살펴봤습니다. 네. 다양한 포인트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여기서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그 돌로미티 슈퍼 썸머 카드, 하루짜리가 65유로, 4일 중에, 연속된 4일 중에 3일, 네, 그게 140유로. 보통은 여행자분들은 여기 범위 안에서 주로 고르게 되는 거죠. 그리고 5일짜리는 180유로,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이에 따라서 혜택이 있기 때문에 만 18세 미만의 경우에는 마이너스 30%, 이제 30% 할인이 들어가고, 이제 8살 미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료죠. 이런 거 한번 잘 체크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여름 시즌 내내 쓸 수 있는 거는 410유로 뭐 이런 것도 있다는 거죠. 언젠가 저도 여름 시즌권을 구입해서 한 뭐 5, 6개월 동안 돌로미티 지역만 한번 다녀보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상상도 한 번씩 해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여름철 돌로미티 일정의 케이블카 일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네이버 이탈리아 여행연구소 카페가 있습니다. 네, 거기에 질문 게시판이 있으니까 거기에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을 드릴 거고, 여러분의 여행 코스나 일정에 대해서 상담을 저와 함께 하고 싶으면 1대1로 이렇게 하고 싶으시면 네이버 익스퍼트에 이탈리아 여행 컨설팅 개설해 놓은 게 있습니다. 네, 요거 한번 참고해 주시고, 그리고 가이드북은 리얼 이탈리아, 그리고 이탈리아 투어 신청 및 문의는 유로 자전거단 홈페이지에서 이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쉽게도 올해는 저희 회사에서는 그 돌로미티 투어는 운영하지 않고 있지만 나머지 로마, 피렌체, 베네치아 지역 투어 상품들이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한번 살펴봤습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의 안전하고 즐거운 이탈리아 여행을 응원합니다. 저는 이탈리아 이상호 가이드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